안녕하세요. 할리데이비슨 남양점 할리흑곰 이해성 과장입니다. 오늘 출고할 모델은 할리데이비슨, 내년이면 이제 삼십오 주년이 된, 나온 지 삼십오 주년이 된 할리데이비슨 베스트셀러 모델 팻보이 모델입니다. 할리데이비슨 팻보이 모델입니다. 어, 뭐 이백사십 타이어와 앞 타이어도 백육십 타이어, 할리데이비슨 모델 중에 가장 타이어가 두꺼운 할리데이비슨 모델입니다. 가장 안정감 있는 모습과 그 다음에 이 완벽한 밸런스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할리데이비슨 팻보이입니다. 어, 가장 완벽한 밸런스라고 했는데 할리데이비슨에서는 가장 두꺼운 타이어를 사용하기 때문에 직진성은 좋죠. 코너에 안 좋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또 실제로 타보게 되면 그 앞타이어가 두껍다는 느낌을 크게 받지 못하십니다. 왜냐? 할리데이비슨은 고속용 모터사이클이 아니기 때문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앞타이어, 뒷타이어 이렇게 두꺼워질 수 있었던 겁니다. 모터사이클에 지금 장착된 옵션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카우나 그립, 휴대폰 거치대, windshield, 블랙박스, 그 다음에 axle cap, 엔진가드, 그 다음에 이제 도킹 옵션까지, 그리고 시소기어 옵션까지 장착을 완료했습니다. 지금 이 팻보이에도 이제 PPF 작업을 하려고 이제 PPF 출고를 하러 갑니다. 이제 남양주점 근처에는 틴트아카 별내점이 있죠. 틴트아카 별내점으로 출고해 보겠습니다. Let's go! 틴트아카 별내점으로 출고하겠습니다. 멋있는 이 팻보이 블랙 컬러 출고하러 갑니다. 틴트아카
이거 얼마예요?
차량 금액이 사천백육십만 원이죠. 그런 그 이제 페어링 있는 거 이제 제네시스 쉴드도 따로.